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은 5월 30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와, 오늘도요 저는요 참나물 산행 왔어요. 오늘도 참나물 뜯으러 왔어요. 지금 고지는요 1270고지, 1270. 오늘은 조금 더 높게 올랐어요. 어우, 참나물이요, 지대가 높아야만이 참나물이 연하고 채취할 수가 있어서 오늘도 높게 왔습니다. 이게 바로요 참나물이에요, 여러분. 참나물 여기 보시면요, 보세요. 1264, 1264입니다. 지대가. 우와, 보자. 오늘은 어떤 나물들이 정선아지매를 반겨줄까나. 어우, 참나물이에요 정말. 근데 어떤 분이 낫을 빌었는데 낫을 빌 수가 없는 게요, 이렇게 독초도 많고, 어우, 요거는 벌깨덩굴 꽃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거는 초봄이고, 아니 진봄이고, <laughs> 아니 초봄이라도 진봄. 독초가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박새. 그리고 띄엄띄엄 있어갖고요, 풀들도 많고 이래갖고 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찾아내야 됩니다. 참나무를 찾아내야 돼요. 찾아서 찾아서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이렇게 참나물이 오늘은 많이 안 보이네. 많이 안 보여. 아우, 꽃은 다 예뻐요. 나비야 어디 가니? 나비야. 나비가 저기로 도망갔어요. 나비가. 나비가, 나비가. 오, 오늘은 참나물이 없어요. 많이 없어요. 아우, 위에요 소방 헬기가 막 많이 다니네. 소방 헬기가. 이거는 여러분, 오, 여기도 너덜지네. 여기 보시면 이게요 천남성이에요. 천남성. 천남성.
이거는 간주. 와, 이게 무슨 나무야? 아유, 이곳은 참나물이 많이 없네. 아, 참나물이, 어? 아이, 그건 줄 알았어요. 그 뭐지? 이거하고 제가 여기 그 뭐지? 땅두릅을요 많이 헷갈려 했었어요. 제가 잘 몰랐을 때는. 이건 땅두릅이 아니야. 문제는 이번에는요, 제가 산나물을 전문적으로 이게 채취하러 안 다녀가지고요. 제가 모르는 게, 아우, 잘못 들었다. 그러다 완전 너덜지대로 와가지고 다리덩쿨이 막 저를 발목을 잡는데 저 밑으로 내려가야 돼. 어우, 어제는 병문쌈 하러 다녀. 어우, 그 전날에요, 비가 소나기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미끄러워가지고요, 고생을 좀 꽤나 했답니다. 어우, 오늘도 역시. 아우, 근데요, 쉬엄쉬엄 다녀야 되는데 이게요, 시간만 나면 자꾸 산이 저를 불러가지고 가만히 있지를 못하네. 무슨 이야기 하다 말았지? <laughs> 금방 까먹어. 제가요, 어떤 분이 무슨 뭐를 막 이렇게 부탁을 하잖아요. 그럼 제가 메모를 안 하면요, 다 까먹어요. 그때 다래순하고 또 된장하고 이렇게 좀 해달라고, 이게 뭐죠? 부탁을 다른 사람 거 이렇게 해달랜데요. 아우, 누가 부탁을 하셨는지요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다시 전화를 주셔야 돼요. 아우, 제가 좀 심각해요, 심각해. 이것은 바디 연삼입니다. 바디나물. 근데 바디나물은 제가요, 올해 한 번도 채취를 안 했어요. 패스, 패스. 여기에 꼭 참나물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있다, 참나물. 이렇게 찾는 거예요, 참나물. 숨었다, 찾아봐 이러면서. <laughs> 찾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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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어요. 오, 여기는 또 참나물이 보이네. 아, 아무데나 있는 게 아니라요, 있는 곳을 이렇게 연한 부분만. 그래도 지대가 높으니까요, 그래도 이렇게 채취할 수가 있네요. 자, 다 참나물이야. 오, 요건 또 많네. 저쪽에는 없더니만. 정선 아지매 그래도 공 치지 말라고 보여주는 거네. <laughs> 보여주시네, 보여주시네. 이것도 참나물인데 이렇게.
보물찾기요, 보물찾기. 보물을 찾아. <gasps> 박새, 박새, 무서워, 무서워. 아이고, 벌레들이 완전. 이것은요, 박새라는 독초는요, 살충제 만드는 재료라더라고요. 살충제. 아, 오늘부터요, 무지 덥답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 지키시고요. 진짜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이 잃으면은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쵸, 여러분? 저는 그래도요, 이렇게 움직여서 다닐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정말 너무 행복해요, 정말. 와, 이거 다 독초예요, 여러분, 이런 거. 여기에 참나물, 이렇게 참나물을 찾아라. 그쵸. 그죠. 이제 제가요, 아까 그 나물 이야기했구나. 제가요, 전문적으로 나무를 채취하러 안 다녀갖고 산나물은 진짜 잘 몰랐어요. 아는 것만 알고. 그런데 올해는 정말 참나물도요, 원 없이 뜯어보고, 제가 참나물도 올해 진짜 처음 뜯어봐요. 그래서 그냥 이론으로만 알아서요, 누가 이렇게 참나물이다 이렇게 해서도 제가요 구분을 못 했었어요. 근데 진짜 이제는요, 오리지널 참나물도, 아우, 지금요 서방혈기가요, 잘 제 목소리가 안 들리죠. 그래서 참나물도 알고 이제 많이 배웠어요. 정말 정확하게. 그리고 당귀도 원 없이 채취도 해보고, 작년에는 진짜 발 다쳐가지고요, 아휴, 발가락을 다쳐가지고요, 2, 3개월간을 꼼짝없이 그냥 진짜 깝깝해서 혼났답니다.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 돌아다녀야 되는데, 아휴. 오, 요 코앞에 있잖아. 이럴 때는 요 위에만 이렇게, 이것도 요 위에만, 요거 이렇게 꺾이는 부분 부드러워요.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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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여기도. 어우, 부드러워. 어우, 부드러워, 부드러워, 부드러워.
아우, 정말요 행복해요 여러분. 정말, 정말 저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게 <laughs> 제가요 진짜 병원에 누워있을 때는요 정말 할 수 있는 게 정말 그냥 누워있는 거, 그냥 휴대폰만 그냥 보고 있다는 거, 그것밖에 할 수가 없었는데, 야, 진짜 이게 행복이에요. 다른 게 행복이 아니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에 정말. 그래서 여러분 건강 잃지 마시고 정말요 건강하실 때 잘 지키셔야 돼요. 저도 건강 하나는 정말 자부했었거든요. 근데 한순간에 건강을 잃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지금은요 정말요 너무너무 건강한데요. 살이 빠져갖고 힘들어서 살이 빠졌으면 다행인데, 그죠? 그렇겠죠? 그죠? 지금 열심히 살 찌우려고요. 많이 많이 먹고 있어요. 뚱뚱하신 분들 있죠? 진짜 부러워요 저는. 그러니까요 살 일부러 빼지 마세요 여러분. 나이가 먹을수록요 보니까요, 빼빼한 것보다요 진짜요, 아우 이거는 색상이 다르구나, 살찌는 게 훨씬 나아요 정말요. 저도 살찌고 싶은 사람 중에 한 사람. <laughs> 건강할 때는 아우 날씬했으면 좋겠다 이런데요, 이게요 아프고 나서는 진짜 <laughs> 마음이 바뀌었어요. 마음이 바뀌었어. 마음이. 오, 여기는 우와 참나물이 그래도 있네. 오, 이게요 박쥐치입니다. 박쥐치. 진짜 박쥐 모양처럼 생겼죠. 박쥐치. 아니, 패스 패스 패스. 박새는 어찌 이렇게 많으니? 응? 많아 많아. 아우 여러분, 그러면은요 저는 뭐 곰치나 혹시나 당귀나 이런 거 보면 또 다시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게 출발하시고요. 내일은 또 주말이네요. 행복한 주말 정말 가족과 함께 즐겁고 <laughs> 웃음꽃 피는 그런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여러분 항상 사랑하드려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